미국은 금리를 내리려고 하고 일본은 30년 만에 본격적인 금리 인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해셋, 연준 의장 교체 가능성까지 얹히면 이건 단순한 금리 뉴스가 아니라 전 세계 자산시장의 룰이 다시 쓰일 수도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은 실제 기사, 데이터, 그리고 과거 역사까지 다 꺼내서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흔들릴지, 그리고 개인 투자자는 무엇을 봐야 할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장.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 1. 미국. 연준은 곧 내린다가 시장의 기본 시나리오. 먼저 미국부터 보겠습니다. 미국 연준은 12월 9에서 10일 FOMC를 앞두고 있습니다. 로이터 설문 기준 대부분의 이코노미스트들이 0.25%포인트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고, 선물 시장에서는 12월 금리 인하 확률을 80% 안팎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 시장 가격도 그 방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달러 인덱스는 2주 연속 약세, 반대로 미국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 덕분에 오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변수가 더 있죠. 바로 트럼프의 차기 연준 의장 카드, 케빈 해셋입니다. 트럼프가 공개적으로 해셋을 강하게 밀고 있다는 보도 이후 해셋이 연준 의장이 될 확률은 단기간에 30%에서 70%대까지 뛰어올랐고, 해셋 체제는 곧 공격적인 금리 인하와 정치적 압력이라는 우려가 채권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10년물 국채금리는 이 뉴스가 나온 뒤 10bp 이상 급등했고, 달러는 오히려 더 약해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요약하면 시장에서는 연준 12월에 또 내릴 거야. 해셋 이슈로는 게다가 그 다음에는 더 빨리, 더 많이 내릴 수도 있어. 이렇게 기대와 걱정이 동시에 섞인 상태입니다. 2. 일본. 드디어 제로 마이너스 금리 시대의 출구로. 반대로 일본은 정반대의 방향에 서 있습니다. 일본은행 BOJ의 우에다 총재는 최근 연설에서 12월 회의에서 금리 인상의 장단점을 검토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시장이 바로 반응했습니다. 엔화는 달러 대비 강세로 돌아서고 2년 만기 일본 국채금리는 1%를 돌파, 2008년 이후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로이터와 여러 시장 리포트를 종합하면 트레이더들은 12월 18일 19일 회의에서 BOJ가 기준금리를 0.5%에서 0.75%로 올릴 확률을 70에서 80% 수준으로 가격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미국 내리느냐 마느냐 타이밍 문제, 일본 올리느냐 마느냐 첫 단추 문제, 서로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2장. 시장은 이미 무엇을 가격에 반영하고 있나? 그렇다면 시장은 이 조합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을까요? 1. 주식. 일단은 유동성 랠리 모드. 우선 주식시장부터 보면 월가에서는 이번 12월을 금리 인하 확정에 베팅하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S&P 500, 나스닥 모두 연준이 결국 자이언트 긴축을 멈추고 돌아선다는 기대 속에 역대 고점 부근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특히 성장주, 기술주, 금리 민감 섹터인 부동산, 일부 금융주에 돈이 먼저 들어가고 있죠. 2. 채권. 그래, 내리긴 내리는데 그 다음이 문제야. 하지만 채권 시장은 조금 다릅니다. 한편으로는 단기적으로는 금리 인하를 가격에 반영하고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정치가 통화정책을 흔들면 결국 인플레이션이 다시 튄다는 공포도 같이 가격에 넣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단기물 금리는 인하 기대로 내려가려 하고 장기물 금리는 인플레 재점화 우려로 쉽게 못 내려가는 이른바 steepening risk가 의식되고 있습니다. 3. FX, 글로벌 자금. 엔캐리 트레이드가 흔들릴 수 있다. 핵심은 환율과 자금 흐름입니다. 지난 20-30년 동안 엔화는 전 세계의 대표적인 차입 통화였습니다. 금리가 낮으니까 싸게 빌려서 달러, 유로, 신흥국 자산에 투자하는 엔캐리 트레이드가 엄청나게 쌓여있죠. 그런데 미국이 금리를 내리고 일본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면 이 금리 차이가 줄어들면서 엔캐리 트레이드의 수익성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실제 리포트들에서는 달러엔 캐리 트레이드 규모를 수조 달러 단위로 추산하기도 하고 최근 BOJ 매파 발언 이후 캐리 청산 가능성 시나리오가 주식, 채권, crypto 시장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재밌는 건 커뮤니티 반응입니다. 일본 관련 뉴스 커뮤니티에서는 이게 무슨 강한 엔이냐, 그냥 예전보다 덜 약한 거지. 그래도 캐리 트레이드 청산 오면 비트코인부터 맞을 듯. 이 같은 농담 섞인 댓글들이 달리고 있어요. 하지만 농담 뒤에 깔려있는 정서는 똑같습니다. 이제 진짜 뭔가 한번 크게 출렁일 수도 있겠다는 불안감. 3장. 과거 역사에서 본 정책 엇박자와 엔캐리 청산의 결과. 그럼 이런 상황이 한 번도 없었냐? 아닙니다. 과거에도 비슷한 패턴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1. 1998년 LTCM 그리고 3일 만에 15에서 20% 급등한 엔화. 1997, 98년 엔화 캐리 트레이드는 그야말로 황금기였습니다. 투자자들은 엔을 빌려서 미국, 유럽, 아시아 자산에 레버리지로 꽉꽉 채워 넣었죠. 그러다 1998년 LTCM 롱텀 캐피털 매니지먼트이라는 초대형 헤지펀드가 무너지면서 위험 회피 모드가 켜지는 순간 엔화가 단 며칠 사이에 달러 대비 1520% 급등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슨 일이냐면 엔을 갚으려면 엔을 사야 하고 모두가 동시에 엔을 사니까 달러엔이 폭락엔 급강세. 결국 캐리 트레이드가 한꺼번에 청산되면 환율이 점이 아니라 선, 선이 아니라 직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사건이었죠. 2. 2013년 taper tantrum, 정책 메시지만으로도 자금이 출렁였다. 다른 예로 2013년 taper tantrum을 보겠습니다. 당시 연준은 이제 채권 매입 속도를 줄일 수도 있다는 신호만 줬을 뿐인데 신흥국으로 들어가 있던 자금이 한꺼번에 빠져나가면서 통화 가치와 채권 가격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실제로 금리를 올리지 않아도 앞으로 정책이 달라질 것 같다는 기대만으로도 자본 흐름은 크게 바뀔 수 있다는 점. 3. 최근 사례 2024, 25년 엔캐리 unwind가 언급될 때마다 더 가까운 예도 있습니다. 2024년 이후 BOJ가 조금만 매파적인 스탠스를 보여도 엔캐리 트레이드 unwind 우려가 나오면서 글로벌 주식, crypto 시장이 하루 이틀 사이에 급락하는 장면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물론 매번 1998년 같은 대형 위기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하나예요. 정책 엇박자, 캐리 트레이드, 레버리지가 겹칠 때 시장은 생각보다 훨씬 민감하게 반응한다. 사장, 지금 상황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 세 가지 시나리오. 이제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미국 금리 인하, 일본 금리 인상 구도가 만들어낼 수 있는 몇 가지 합리적인 시나리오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설명과 교육 목적이지 개별 종목 추천이나 투자 권유는 아니라는 점 분명히 할게요. 시나리오 1. 순환 버전, 질서 있는 조정과 완만한 달러 약세. 조건. 연준이 시장 기대처럼 천천히 점진적으로 금리를 인하. BOJ도 0.5에서 0.75% 인상 정도의 제한적인 인상에서 속도 조절. 인플레이션은 다시 튀지 않고 2, 3%대에서 안정. 결과, 달러는 완만한 약세, 엔화는 완만한 강세.
엔캐리 트레이드는 부분적으로 축소되지만 대폭발은 없음. 미국, 일본, 한국 증시는 변동성이 있지만 우상향 구조 유지. 금은 천천히 오르며 헤지 자산 역할 강화. 이게 시장 컨센서스에 가까운 시나리오입니다. 대부분의 리서치와 기관 전망이 여기에 서 있죠. 시나리오 2. 헷갈리는 버전, 정치가 통화정책을 흔들 때. 조건. 해셋 등 비둘기파 의장이 실제로 연준을 이끌고 트럼프식 감세 관세 정책이 동시에 등장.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충분히 잡기 전에 금리를 너무 빨리, 많이 인하. 결과, 단기적으로는 초유동성 랠리 가능. 하지만 몇 분기 후 인플레이션 재가속, 장기금리 상승 압력. 달러는 초기에 약세, 이후 인플레 우려로 다시 강세 및 혼조 가능. 채권 시장은 가장 크게 흔들리고 성장주 고평가 자산은 롤러코스터를 탈 수 있음. 이 시나리오는 단기적으로는 투자자들이 좋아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중앙은행의 신뢰가 훼손되는 경우입니다. 시나리오 3. 스트레스 버전, 엔캐리 대규모 청산과 변동성 급등. 조건. BOJ가 시장 예상보다 빠르고 강하게 금리를 올리거나 글로벌 경기 둔화, 위기 이슈로 risk off 모드가 켜지거나 그 와중에 미국은 계속 금리를 내리고 달러는 약세. 결과, 엔화가 짧은 기간에 급격한 강세. 달러 엔, 크로스 엔 통화에서 일직선 차트 등장. 레버리지 매수 포지션이 많은 자산인 신흥국, crypto, 고평가 성장주부터 직격탄. 1998년, 2013년처럼 한번 세게 흔들고 가는 조정 장세 가능성. 물론 이건 위험 시나리오지 지금 당장 확정된 미래는 아닙니다. 하지만 시장이 요즘처럼 예민해져 있을 때는 이런 꼬리 위험, 즉 테일 리스크가 가격과 심리에 계속 그림자를 드리운다는 게 문제죠. 5장. 개인 투자자는 무엇을 봐야 할까? 체크리스트. 그럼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뉴스 홍수 속에서 뭘 봐야 할까요? 아주 단순하게 세 가지만 콕 집어보겠습니다. 체크 1. 달러엔 환율, 엔캐리 채움계. 첫 번째는 USDJPY, 달러엔입니다. 완만한 엔화 강세의 경우는 질서 있는 조정 가능성이 높고 며칠 사이에 5에서 10%씩 움직이는 급등락의 경우에는 캐리 청산 모드가 켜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체크 2. 미일 10년물 금리, 장기 자본의 방향. 두 번째는 미국 10년물, 일본 10년물 국채 금리입니다. 미국 10년물은 인플레이션과 성장에 대한 시장의 장기 기대, 일본 10년물은 BOJ의 긴축 강도와 일본 내 자금의 국내 회귀 속도, 두 금리 차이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체크 3. BOJ와 FOMC 회의 전후의 언어. 마지막으로는 회의 직후의 문구와 기자회견입니다. 연준이 데이터에 따라 점진적이라는 표현을 유지하는지, BOJ가 추가 인상 가능성을 얼마나 열어두는지, 각국 정부가 여기에 대해 어떤 코멘트를 내놓는지, 이 단어 선택 하나하나에 수백조, 수천조 단위 자금이 반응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예전보다 훨씬 더 문장 읽기 경제에 가까워졌습니다. 정리해보면 지금 우리는 미국은 금리를 내리고 일본은 올리려는 역사적으로도 흔치 않은 국면에 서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주식과 위험자산의 기회가 열릴 수 있지만 그 뒤에 따라올 변동성과 캐리 청산 리스크도 같이 바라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요즘 시장은 얼마나 벌 수 있냐보다는 얼마나 버틸 수 있냐가 더 중요한 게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포트폴리오 안에 주식, 금, 그리고 현금 여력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섞고 계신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본인 생각과 전략도 남겨주세요. 그걸 바탕으로 향후의 콘텐츠로 함께 준비해 보겠습니다.